오케이. 자, 이어서 우리 바이블에 있는 문제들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20쪽, 교재 20쪽을 한번 봅시다. 이거는 뭐 그래프야, 그지? 뭐 얘는 글쎄, 뭐 설명할 여지가 있나 모르겠다. 일단 간단하게 그래프를 좀 그려놓고 볼 테니까 쌤이 이거 그릴 동안에 여러분들은 먼저 계산을 해보세요. 이거 다 그리면 답이 나올 것 같은데 그냥 그리고 나서 보면 바로 너희들은 이미 정답을 외쳐낼 거라고 확신합니다. 대충 그려볼게. 뭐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1이고 마이너스 2고 플러스 2고 마이너스 2부터 플러스 2까지 범위 안에서의 fx의 그래프야. 자, 1번 볼까? limit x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라고 되어 있어. 이게 무슨 말이야? 마이너스 1의 좌극한이야. 마이너스 1을 왼쪽에서 다가가는 거지. 야, 이거 봐봐. 난리가 났지? 난리가 났으니까. 자, 여기서 조심할 것. 쌤, 극한이 없잖아요. 당연하지. 왜? 좌우가 다르니까 극한이 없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얘는 없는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하면 오해야. 그죠? 얘는 극한이 없다라는 말은 좌극한, 우극한이 있는데 달랐기 때문에 없는 거지. 그지? 그렇게 다시 말하면 얘는 좌극한만 물어봤다고. 마이너스니까 좌극한만 따로 물어봤기 때문에 내려와서 0을 향해서 다가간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좌극한 값은 존재하는 거야. 자, 두 번째 limit x가 0으로 간다. 자, 얘는 이 오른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안 붙였지. 안 붙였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좌극한, 우극한이 다 같으면 그 값을 얘기하고 다르면 극한이 없는 거다라고 대답을 하라는 뜻이야. 근데 얘는 blank가 나 있지만 이 구멍이 난 거는 중요하지 않아. 함수값이 얼마야? 1이야 라고 하는데 우리는 함수값을 물어본 게 아니잖아. 뭘 물어봤어? 0을 향해서 열심히 좌 또는 우에서 다가가면 어디를 향해서 가니? 0이라는 함수 향해서 가는 거다. 그러니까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지. 이해하겠어? <laughs> 오케이. 자, 세 번째 limit x가 1 플러스지? limit x가 1 플러스 fx는 뭘까요? 라고 보면, 자, 1 플러스, 자, 1은 여기 있다, 그지? 1을 향해서 우측에서 다가가는 거야. 얘도 역시 1에서는 난리가 났어. 난리가 났기 때문에 좌극한과 우극한이 당연히 다르지만 우극한만 딱 집어서 물어봤으니까 너도 0이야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지. 알겠죠? <clears throat> 무슨 말이냐 하면 만약에 4번이 있었다라고 하자. 예를 들어서 얘들아, x가 1로 다가가는 fx는 뭐니? 그러면 없다가 정답이 되는 거지. 없다가. 이렇게 얘는 왜냐면 1을 향해서는 좌우가 다르기 때문에 극한값은 없다가 되는 거야. 알았죠? 하지만 구체적으로 우극한이 뭐니? 0이야. 좌극한은 뭐니? 마이너스 1이야 라고 대답을 할 수는 있는 거지. 좌우극한은 각각 존재한다는 소리야. 알았죠? <clears throat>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예제 2번. 그리고 이제 바이블 구성은 여러분들이 이제 책을 봐서 알겠지만 예제가 있고 오른편에 숫자 바꾸기가 있어. 예제랑 거의 유사한 문제고, 그 밑에 표현 바꾸기가 있어. 약간 수준을 높인 거고, 제일 밑에 개념 넓히기가 있어. 요거는 이제 수준을 많이 높인 거야. 문제에 따라서는 엄청 높인 것도 있고 적당히 높인 것도 있어. 그러나 우리들은 항상 쌤은 예제 위주로만 풀어줄 테지만 너희들이 피드백 할 때 숫자 바꾸기, 표현 바꾸기, 개념 넓히기까지 전부 다 집중해서 잘 풀어줘야 됩니다. 자, 2번 찾아볼게. Fx는 x제곱 더하기 a제곱 x 마이너스 a, x가 1 이상일 때 4x 플러스 3이야. x가 1보다 작을 때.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limit x가 1을 향해서 갈 때구나. Fx 값이 존재했으면 좋겠다. 존재하도록 해라. A의 값을 구하라. 양수의 A 값을 구하라. 이런 질문을 우리한테 <laughs> 던졌어. 그럼 이제 봐봐봐. 뭐 그냥 풀면 되긴 되는데, 뭐 그냥 그래프를 한번 들여다보면 이런 얘기야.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듯이 그릴 수 있는 그림은 안 그리는 것보다는 그리는 게 훨씬 나아. 나중에 엄청 도움을 많이 받아. 이거는 분명히 그림 없이도 100% 풀 수 있는 문제야. 그래도 한번 보자는 거야. 1보다 작을 때 1이 여기라는 거지. 1보다 작을 때는 4x 플러스 3이니까 뭐 적당히 이렇게 되겠지. 얼마야? 1 넣으면 7이네. 이렇게 됐다고 치자. 자, 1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는, 물론 얘는 이제 블록이 났지. 여기는 정의가 1에서는 정의가 안 됐으니까 어디 갔어? 노란색? 여기는 비어있어. 근데 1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는, 이런 2차 함수를 줬네. 2차 함수는 아래로 볼록한 이런, 그지? 꼭지점이 있고 대칭축이 있고 등등등. 그러면 얘가 이제 x제곱이니까 대충 대칭축은 왼쪽에 있을 것 같아. 왼쪽에 있으면서 이렇게 그려지는데 극한이 존재하려면 구멍이 났냐 안 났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를 대받아서 이어가느냐가 안 이어가느냐가 문제다 이 말이야. 막 이렇게 있었겠지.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를 지나가야겠지. 붙어 있어야 되는 거지. 그래야지만 좌측에서 다가오는 좌극한과 우측에서 다가오는 우극한이 서로 같아야 된다. 그래야 극한값이 존재한다. 이런 논리를 쓸 수 있다는 거야. 이해하겠지? 자, 다시 이 문제를 풀 때는 그림 없이도 야, 1에서 끊어놨고 얘는 2차 함수 완벽하게 그래프 자체가 존재하니까 어느 곳에서든지 극한이 다 존재하고 나도 존재하는데 유독 1에서만 어떻게 되느냐를 물어봤다고. 그럼 1보다 작은 쪽에서는 얘가 담당을 하고 1보다 큰 쪽은 얘가 담당하는데 아, 이놈이 이렇게 가다가 이게 끊어져 있으면은 이거는 극한이 없을 것 아니냐. 그러니 당연히 붙어 있어야 되지 않니? 라고 하는 생각으로 풀면 되는데 가급적이면 그림을 그려서 눈으로 확인하는 게 제일 좋지 않겠니? 다시 말해서 limit x가 1 플러스라고 했을까? 요거 1 플러스 fx하고 limit x가 1 마이너스 fx랑 서로 어떻게 된다? 같아야 한다라는 게 극한이 존재하기 위한 조건이잖아. 그치? 그렇다면 얘는 뭐냐? 얘는 1 플러스니까 1 플러스면 여기다 1을 넣는 거랑 사실상 똑같지. 극한의 계산은 어쩔 수 없이 계산 자체는 1을 넣을 수밖에 없다라고 했으니까 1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a는 여기다가 1 넣으면 7이다. 너를 만족하는 a의 값을 <laughs> 구하면 2, 3, 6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a는 마이너스 2 or 3인데 양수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3만 정답이 된다는 소리지. 됐죠? 오케이? 오케이. 자, 저런 논리 뭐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어려움이 없는 문제야. 자, 그 다음은 뭐 단원 두 번째 소단원이 함수의 극한의 성질인데 극한의 성질은 내가 다음 시간에 설명해 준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 안에 이제 극한의 아직 성질 설명 안 한 게 극한의 성질, 대소관계, 미정계수는 내가 그 다음 합성함수의 극한은 내가 내일 다음 시간에 설명을 할 겁니다. 자, 좀 넘어가서 34쪽에 예제 3번을 보자. 자, 예제 3번, 4번, 5번까지는 이미 내가 아까 먼저 이론적으로 다 설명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될 건 없어 보여. 1번은 너무 쉬우니까 1번은 아이고 쉽거나 말거나 1번부터 간단하게 볼까? 1번하고 3번하고 두 개만 볼게. 1번하고 3번하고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2분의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3이야. 1 넣어봐봐. 0 돼. 1 넣어봐봐. 0 돼. 0분의 0꼴이야. 무조건 0분의 0꼴은 인수분해가 될 수밖에 없다. 따라서 너는 limit x가 1을 향해서 갈 때 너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2, 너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3이야. 그래서 0으로 다가간다는 거지 0은 아니기 때문에 약분을 해서 날려버리고 1 넣으면 3분의 4네요 라는 극한값을 구할 수 있다는 거지. 됐죠? 큰 무리 없이 간단하게 해결이 된다. 자, 2번은 그냥 말로 할게. 루트 나오네. 유리화를 원칙으로 한다. 루트 나온다? 뭐 한다? 유리화한다. 자, 3번 볼게요. 3번에도 루트가 등장하니까 x가 3으로 갈 때 루트 x 플러스 1 마이너스 2분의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얘도 결국은 3 더하기 1은 루트 4, 루트 4는 2잖아. 2 빼기 1은 0이잖아. 그지? 얘도 결국은 0분의 0꼴이단 말이야. 그럼 0분의 0꼴은 뭐야? 인수분해 해라 이 소리인데 이 루트가 들어있는 놈은 인수분해를 한다는 건 좀 그렇잖아. 루트 나오면 유리화를 하는 거야. 그럼 분자는요? 인수분해하고 분모는 유리화를 하면 돼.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볼까요? 너는 인수분해하면 x-3, x 플러스 1. 너는 유리화를 하기 위해서는 분모, 분모, 분자에다가 요 놈이랑 똑같은데 요 부호만 반대인 놈이지, 그지? 루트 x 플러스 1 플러스 1을 곱할 거란 말이야. 그지? 분모만 곱하면 안 되니까 분자도 같이 곱하고 분모에다 얘를 곱하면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 되잖아, 그지? 그럼 x 마이너스 3이잖아, 얘가. 그래서 얘가 cancel이 되는 거고, 이렇게. 그치? 그리고 난 뒤에 x에다가 이제 3을 넣는 거야. 3 플러스 1은 얼마야? 4. 곱하기 3 플러스 1 루트 4 더하기 2. 루트 4는 2니까 2 더하기 2는 4잖아. 4, 4, 16이라는 극한값을 얻어낸다는 거지. 할 수 있겠죠? 오케이? 예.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예제 4번을 봅시다. 예제 4번은 무한대분의 무한대인데 이거 조심해야 될 거는 세 번째 거야. 세 번째 거. <laughs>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거. 자, 그렇더라도 일단 1번, 2번 다 보도록 할게. limit x가 무한대로 간다. x가 무한대로 가는데 3x 제곱 더 마이너스 마이너스 2x 더하기 1분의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2. 아까 뭐라 그랬어? 무한대분의 무한대는 차수가 똑같아. 원래는 분모의 최고차로 나누세요. x제곱으로 분모 분자를 나누는 게 맞지만 그렇게 해보니까 결과적으로 차수가 같으면 계수분의 계수예요 라고 했단 말이야. 그래서 너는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바로 대답을 하면 됩니다. 알겠죠? 자, 넘버 2도 볼까? x가 무한대로 간다. 무한대로 가는데 루트 x제곱 더하기 2 마이너스 1분의 3x. 자, 보자고. 쌤, 루트 나오니까 유리화 해야 되나요? 루트 나온다고 무조건 유리화 하라는 건 아니고, 문제는 루트가 등장을 했는데, 첫째, 루트 무한대 마이너스 루트 무한대 꼴이거나, 오케이? <laughs> 아니면 루트가 등장해서 뭔가를 계산을 했는데 이게 0꼴이거나, 그러니까 어쨌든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는 어떻게 계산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고, 얘는 이게 분모가 0이 된다든지 했을 때 어쩔 수 없이 이거를 벗겨내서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왜냐하면 0으로 가는 녀석은 인수로 갖고 있다라는 관점으로 해석을 하는 거기 때문에 분호를 벗겨서 약분할 수 있는 모양새를 만들기 위하여 유리화를 한다는 거지. 얘는 무한대로 가는데 무한대에서 1 빼거나 마나 아무런 의미 없잖아. 얘는 있으나 마나, 요놈은 있으나 마나 1이란 말이야. 사실은 뭐 1 뺐는데 뭐 느낌도 없을 텐데 얘는 그냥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인 거야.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명백하게 확실하다면 루트가 있거나 없거나 마찬가지다 이런 뜻이지. 자, 분모의 최고차로 나누세요. 루트 안에 x제곱이야. 그러면 엄밀하게 말하면 x 1차 한 개념이잖아. 그러니까 1차분의 1차란 말이야. 됐지? 그러니까 넌 1분의 3이다라고 대답할 수 있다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1분의 3이니까 그냥 3이야 라고 말해도 되겠죠? 오, 이거 좀 아리송다리송한데요? 라고 하면 또 바이블 해설에 보면 그 얘네들은 분모의 최고차로 나눠서 계산해 놓은 게 있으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아까 개념 설명하면서 이렇게 강조했던 부분이니까 저렇게 바로 풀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세 번째 주의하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경우는 너무 직관적으로 딱 보자마자 무한대로 무한대니까 이렇게 덤벼들었다가는 낭패를 봅니다. 낭패를 보는 거야. <laughs> 왜냐하면 낭패를 볼 수밖에 없는 그 근거가 뭘까를 보면 이거예요. 루트 안에 제곱이 있을 때 얘는 절대값 x랑 같은 얘기를 하는 거고, 알맹이가 안에 들어있는 놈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냥 x로 나오지만 x가 0보다 작을 때는 얘는 엄밀하게 마이너스 x가 된다는 거지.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무한대가 숫자는 아니지만 마이너스 무한대라는 것은 음수다라는 건 아니죠. 음의 방향에 음의 값을 가지고 발산하고 있다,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얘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갔을 때 루트 안에 x제곱을 x로 생각하면 안 되는 거야. 걔는 마이너스 x인 거지. 근데 그거를 내가 항상 긴장 갖고 있다가 딱 보자마자 이렇게 그랬지 그랬지 하면서 정교하게 해석해서 풀면 좋은데 자칫 삐그덕 해버리면 낭패를 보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문제가 나오면 치환해서 푸는 게 최고로 좋다. 오케이? <clears throat> 자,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꼴 또는 x를 마이너스 t로 치환해서 풀자. 오케이? X를 마이너스 t로 치환해서 풀자. 그래야 만에 하나의 실수도 범하지 않고 정확하게 풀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야. 자, 실제로 문제를 보자. 자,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네. 루트 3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 분의 4 빼기 x. 오케이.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최고차항 계수 3분의, 루트 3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분의 이러면 안 된다는 거야. 왜 안 되지? 원래 너를 계산하는 원칙은 분모의 최고차로 나누세요지. 분모의 최고차가 x제곱이잖아. 그지? x제곱이잖아. 그러면 자, 이건 한번 썼다 지울게. 왜? 나는 이제 좀 이따 이 방식으로 풀어줄 건데 그래도 조금 머릿속에서 조금 이제 생각을 좀 깊이 하면 별 문제 없겠구나라고 풀 수 있는데 얘를 분자를 x로 나누면 너는 x분의 4 마이너스 1 되거든. X로 나누는 거야. 근데 현재 x는 어느 방향에 있어? 음수 방향에 있어. 그지? 마이너스 무한대로 이미 가 있는 상태니까 계속 가고 있으니까 그 음수가 근호 안으로 들어가서 x제곱을 제곱해야 되거든. 그럼 내가 음수인데 근호 안으로 들어갈 때는 마이너스를 앞에다 내뱉고 기어 들어가. 맞냐? 이 거꾸로 생각해야 돼. X가 음수일 때 근호 안에 있는 놈이 기어 나올 때는 마이너스 나오지? 그러니까 내가 멀쩡한 x인데 내가 음수야. 내가 근호 안으로 들어갈 때는 내가 음수니까 근호 안으로는 그냥 들어갈 수 있어 없어? 근호라는 이 방 안에는 양수만 기어 들어간단 말이야. 알겠어? 근데 내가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딱 밖에 내놓고 기어 들어가야 된다는 거야. 그리고 제곱해서 들어가는 거야. 알겠지? <laughs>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이제 이렇게 마이너스 내놓고 제곱으로 들어가면 약분하고 x분의 2 되고 x제곱분의 1 돼서 항상 0으로 가고 0으로 가니까 너는 얼마야? 루트 3분의 1. 이렇게 돼야 된다는 소리야. 자칫 이걸로 오해를 할 수도 있다는 거지. 오답을 낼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하라. 이렇게 설명을 해도 들을 때는 그런가 보다 하면서도 막상 실전에 가서는 순간 깜빡하거나 착각을 해서 이런 오답을 내서 틀려가지고 오면 안 될 거 아니니, 그지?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얘는 쌤이 이렇게 설명을 하긴 했지만 그러지 말고 치환한다라는 관점으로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 잘 들어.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걸 보이면 볼 것 없이 치환을 강행해라. 자, 그래서 나는 x를 마이너스 t라고 놓겠다. 그러면 저 식은 어떻게 되느냐? 얘들아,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t는 무한대로 가는 거지. 얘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려면 얘가 이미 마이너스 확보됐으니까 t는 무한대로 가야 돼. 맞지? 부호를 바꿔놓는 거니까 t는 무한대로 갑니다요 라고 바꿔보지. 그러면 루트 안에서 x가 마이너스 t인데 어피차 나는 제곱을 하니까 3t제곱 변함없어. 그거는 마이너스 2t가 되지? 플러스 1분의 여기 바뀌지? 4 플러스 t가 되지? 그럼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우리가 여태까지 했던 거 아무 뭐 걱정 없이 풀었던 방식대로 풀면 루트 3분의 1 유리화가 나오겠지. 됐니? 그러니까 그냥 다이렉트로 풀어도 돼. 그러려면 지금 내가 이렇게 파랗게 너희들한테 절대값에 대한 얘기했던 것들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적용할 수만 있으면 괜찮아.
네. 이 실전에 가서 당황할 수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치환하는 것을 원칙으로 해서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야. <coughs> 오케이? 오케이. 유리화하면 됩니다. 3분의 루트 3. 자, 하나만 더 풀고 이제 너희들 문제 푸는 시간으로 그냥 하도록 합시다. <coughs> 자, 5번 하나만 더 볼게요, 오늘은. 오케이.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간다. 루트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x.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지? 뭐 해라? 유리화해라. 껌이다, 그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유리화하자. 그러면 요거랑 반대부의 놈을 분모에다 써주고 루트 x제곱 2x 플러스 x분의 너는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다. 너는 근호가 훌러덩이고 나는 x제곱이 돼서 여기 있는 x제곱이 사라져버린다. 그리고 나서 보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다라는 게 보이지? 오케이. 자, 그럼 원칙대로 최고차로 나누세요라는 것은 항상 생각해 두고 있고, 나라고 하는 때는 너 2차지만 1차랑 동등하다. 그래서 1차 항의 계수 1 더하기 1분의 2니까 1 더하기 1분의 2니까 1이야. 이렇게 대답을 해주면 됩니다. 이해하겠어? <laughs> 오케이? 넘버 2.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루트 x에 루트 x 마이너스 1, 루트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x 플러스 1. 가끔 이제 이런 문제를 풀어보라 라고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무한대 루트 나왔어? 유리화 해야지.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유, 잘한다. 그랬더니만 이것까지 유리화하려고 바둥거리는 애들이 있어. 왜 유리화를 하지? 얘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가 무한대가 될지 어떤 값으로 갈지 아니면 0으로 갈지 그거를 내가 모르기 때문에 유리화해서 확인하겠다는 거 아니야? 얘는 이 자식은 그냥 무한대로 가잖아. 어디로 갈지가 문제가 아니잖아. 정말 너는 확실히 무한대로 가는 놈이야. 결정 났지? 그럼 쟤는 건드릴 필요 없는 거야. 이게 아니송달송하다. 이 자식이 어디로 갈까? 이게 이제 궁금한 거지. 그러니까 얘만 유리화하면 되는데, 물론 얘를 싸잡아서 같이 한다 해서 잘못되진 않은데 왜 굳이 복잡한 길로 가느냐 이 소리지. 그럴 필요 없어. 너는 가만히 있어. 확정된 거야. 루트를 뒤집어 써도 확정된 놈은 건드릴 필요 없어. 얘가 불확실하니까 얘를 유리화해. 그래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너는 그냥 분자에다 루트 x로 모셔두면 되고, 얘는 근호가 훌러덩 날아가지? 근호가 훌러덩 날아가. 조심해야겠다. 그 다음에 분모에다가는 플러스인 놈을 <laughs> 오케이. x 마이너스 x. 요거 마이너스 2네, 그지? 오케이. 다시 한번 써볼까? 무한대로 갈 때 루트 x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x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2 루트 x다, 그지? 그럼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잖아. 됐지? 그럼 이제 넌 1 더하기 1분의 마이너스 2잖아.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지? 그래서 넌 마이너스 2로 수렴한다 라고 할 수 있다는 거야. 됐습니까? 오케이? 하나 더 있네. 자, 하나만 더 보고 마무리합시다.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1 곱하기 x 플러스 2분의 2 빼기 1. 얘는 이제 굳이 말을 하면 얘는 어디로 가? 0분의 1이가 무한대로 가. 얘는 어디로 가? 0 넣으면 2 더 2분의 1 빼기 1이니까 0으로 가. 0 곱하기 무한대. 이런 꼴이야. 그지? 0 곱하기 무한대. 뭐 아까 이제 이런 설명을 하진 않았는데 0 곱하기 무한대라는 것은 0은 무한히 작아지는 무한소고 무한대는 무한히 커지는 무한대야. 그리고 무한대도 급이 있어. 오케이? 1차, 2차, 3차, 4차, 5차. 오케이? 그 다음에 이과생들은 나중에 지수, 로그 이런 것들도 급이 있단 말이야. 걔네들이 휙휙 증가한다고. 그러니까 무한대로 가는 놈도 급이 있고 0으로 가는 놈도 급이 있어. 근데 이제 그거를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그냥 지나가는 듯이 들어도 되는데 무한대로 가는 속도라는 개념으로 해석을 해보래. 1차, 2차, 3차, 3차는 나중에 휙 급격하게 상승한다고. 1만큼 살짝 증가하는데 점프되는 게 너무 큰 거지. 등비수열을 보면 돼. 우리 배웠잖아. 자, 그 1차, 2차, 3차 1 증가할 때마다 2의 제곱은 4고 세제곱은 8이고 3은 8이고 27이고 갈수록 그 간격이 어마무지하게 벌어진단 말이야. 그렇게 차원이 달라. 그게 늘어나는 속도라고 해석을 하면 돼. 0으로 가는 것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얘는 무한대로 가는데 얘가 0으로 가는 속도가 엄청 빠르면 얘는 0으로 보내. 얘가 무한대로 가는데 무한대로 가는 속도가 0으로 가는 속도보다 빠르잖아. 그럼 무한대로 보내. 뭐 그런 논리인데 뭐 그냥 그러냐 하고 이제 지나가듯이 들어도 돼. 이과생들은 지나가듯이 들으면 안 돼. <coughs> 미적분 같은 거 할 때 보면 상당히 적용이 된다는 거야. 어찌됐든 지금 수투에 나오는 이 무한대 곱하기 0꼴은 그냥 겁낼 거 하나도 없어. 요거 통분하면 깔끔하게 해결돼. 어쩌라고? 통분하면 깔끔하게 해결돼. 이게 이제 이과 수학 같아야 미적분이나 이런 데서야 이거 뭐 0 곱하기 무한대에 대한 어떤 뭐 문제들이 조금 뭔가 의미심장하게 등장하지, 수투에서는 장난하는 거야 그냥. 아주 장난이지. 한 놈은 어정쩡하게 하고 통분만 하면 모든 게 깔끔하게 해결되는데 <laughs> 계산 니들 해라 이런 쪽으로. 그래놓고 무한대 곱하기 0꼴이라는 하나의 형태를 만들어 놓은 거야. 뭐 약간 사기 같은 느낌이 들어. <laughs> 어찌됐든 갈라가 약분하지? 그럼 limit x, 아이고, 이거 찍는 건데 사기 안 되는데. <laughs> 우리끼리 말다. 아니야, 우리 딸내미가 아빠 잘하면 내가 자기가 유튜브에 올려주겠다고 제발 하지 말라고 <laughs> 얘기를 했는데, 마이너스 1이네, 그지? 0 넣으면 되잖아. <laughs> 됐죠? 이렇게. 따라서 무한대 곱하기 0꼴은 어떻게 한다? 통분해서 정리만 하면 해결된다. 오케이? 좀 더.